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지난 이천 년부터 매년 개최되는 국내 유일의 여성창업 경진대회가 올해로 이십 회를 맞았습니다. 이번에는 정보통신기술과 바이오헬스, 생활용품 등 다양한 분야에 천백여 개 팀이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로 진행됐는데요. 암 수술 중 실시간으로 조직검사가 가능한 초소형 레이저 현미경을 개발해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상을 수상한 스타트업 브이픽스메디칼을 양가희 기자가 소개합니다.
암 수술 중 실시간 조직 검사가 가능한 초소형 공초점 레이저 현미경을 개발하는 스타트업 브이픽스메디칼. 우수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중소벤처기업부의 팁스 등 정부 투자 십억 원, 민간 투자 이십칠억 원 등 대규모 투자를 유치했으며 최근 천백여 개 업체가 참여한 제이십 회 여성창업경진대회에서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수술 현장에서 조직 검사를 수행을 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왜냐하면 외과 선생님들이 어디까지 암인지를 음. 아셔야 되고 그걸 다 잘라내야 되기 때문에 이 조직을 뽑 떼서 조직 검사를 보내게 되는데, 처리 때문에 검사 결과를 받는 데까지 한 시간 또는 뭐 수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Handheld 현미경을 바로 사용을 하게 되면 이미지를 바로 획득을 하고 바로 진단을 내릴 수가 있는 거죠.
카이스트에서 바이오 뇌공학을 전공한 황경민 대표는 박사학위 논문 주제인 초소형 현미경에 대한 원천 기술을 확보하며 박사 일 년 차에 창업을 시도했고 이후 삼 년간 숱한 어려움 속에서도 끈질긴 집념과 의지를 동력으로 매순간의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사람이 항상 위기였어요. 저 지금 열 명인데 제가 한 일 년 정도 혼자였어요. 직원이 한 명도 없었어요. 이 년 동안 세 명? 네 명 있었는데 그중에 두 명 나간다 그랬어요. <laughs> 근데 이미 그때 팁스를 하고 있었거든요. 개발해야 되는데 개발자가 나간다고 하니까 주소록에 있는 사람들을 한 명씩 다 보면서 진짜 다 전화해봤던 것 같아요.
보수적인 의료업계에서 기존에 없던 신기술로 의료시장에 진입하는 건 역시 녹록치 않은 상황이지만 학생이자 이십 대 여성 대표로서 자기 혁신과 긍정적인 사고로 새로운 도전에 임하고 있습니다.
생각하는 방식을 많이 바꾼 것 같아요. 어떤 문제가 터지면 이 문제가 터져서 어떡하지? 는 생각을 안 하려고 해요. 이 문제가 터졌구나. 그 이걸 해결하려면 어떤 식으로 생각해야 되지?를 고민해요. 근거 없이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것도 안 돼요. 그건 무책임한 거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하면 될 건지를 생각을 하는 거죠.
yestv뉴스 양가희입니다.